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하냐면요, 정말 의외로 팔월 업데이트가 정말 준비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첩보 소식 일 탄이 떴는데 갑작스럽게 팔월 업데이트 사전 준비에 대한 공지가 떴어요. 그래서 오늘은 팔월 업데이트 사전 준비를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면 좋은지, 그리고 어떤 이벤트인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뉴비, 그리고 고인물분들, 올드 유저분들도 꼭 챙겨야 될 무엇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업데이트 사전 준비 공지사항을 한번 읽어볼까 합니다. 팔월 업데이트 사전 준비 이벤트라고 합니다. 공지가 떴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마블 퓨처파이트 지엠 나타샤예요. 곧 다가올 팔월 업데이트 준비를 도와드리는 이벤트, 팔월 업데이트 사전 준비 이벤트 참가 준비를 부탁드릴게요. 이번 이벤트 목표는 토큰을 수집하여 릴레이 배틀 월드에서 성장 재료를 획득하는 것이에요. 영웅들을 좀 더 강하게 육성하여 다른 에이전트와 대전에서 좋은 성적을 달성할수록 티어 쓰리 재료 등을 보상을 지급하니 참고해주세요. 팔월 업데이트 사전 준비 이벤트랍니다. 자, 일단 업데이트 사전 준비부터 알-, 일단 알아보도록 하죠. 이벤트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미스테리 토큰, 어, 녹색으로 보이죠? 사전 이벤트 토큰이 나오는 걸 봤을 때는 요번 첩보 소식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서머 유니폼이 일단은 풀리는 걸로 확인했습니다. 아마 내일 정도면 또 첩보 소식이 나올 텐데 그 첩보 소식을 보고 좀 유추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사전 이벤트 토큰이라고 했을 때 기정사실화 되어 있는 건 아마 사전 이벤트 토큰으로 생체 데이터를 뿌리지 않을까, 그리고 책 좀 주고 뭐 아니면 뭐 다른 거 뭐 반물질이나 아니면 뭐 혼돈의 론스톤 이렇게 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근데 요번에 신규 캐릭터가 뭐가 나올지 모르겠고 새로운 유니폼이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줄만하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아무래도 <laughs> 실크가 되지 않을까. 요번에 첩보 소식 일 탄에서 나왔던 실크 유니폼을 업그레이드를 좀 더 쉽게 해주기 위해서 사전 이벤트 토큰에서 실크 생체, 생체 데이터를 뿌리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요. 보시면은 이제 하루 보상이 뭐 이벤트 토큰 팔십 개, 에너지 삼십 개, 혼돈의 론스톤, 클리어 티켓, 골드. 아, 근데 만 원은 이 강화 치는 게 더 돈 많이 들지 않나? 음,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골드를 한 십만 정도로 줬어야 되지 않나? 월드 클리어 횟수당 뭐 한 오만 원 정도 이 줬으면 좋았을 때 만 원은 요새 좀 아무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만 원 갖다가 누가 합니까? 예, 좀 이런 부분 좀 신경 썼으면 좋겠고, 사성 성장의 이소보다는 좀 육성을 좀 달라. 어, 사성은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건 우리가 주의할 점은 이제 사전 이벤트 토큰 요거 좀 미리미리 좀 모아두시면은 업데이트 했을 때 편한다 라고 알 수 있고, 이거 거기다가 연합상점 이벤트 기부 두 배 이벤트입니다. 전 개인적으로 이 이벤트 굉장히 좋아하는 이벤트입니다. 연합상점에다가 이제 연합에다가 백만 골 최대 하루에 백만 골 정도 줄 수 있죠. 백만 골 했을 때 이제 토큰이 이제 두 배, 기부 두 배 이벤트라서 이때가 아마 유니폼 키트라든지 뭐 에너지라든지 아니면 이제 부스트 포인트 뭐 이런 것들을 살 수 있는 이벤트예요. 그래서 초보분들은 이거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최상급 유니폼 경험치 칩이라든지 히든 티켓 부스트 포인트를 챙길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좀 뭐 초보분들한테는 좀 별로 추천은 안 하지만 그래도 한 좀 게임을 좀 오래 좀 해보신 분들, 하신 분들, 골드 좀 여유 있으신 분들은 백만 골씩 투자해서 이렇게 챙긴다는 거, 이거 굉장히 좋거든요. 진짜 꿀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한 번씩 꼭 챙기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 이벤트, 이소 세트 효과 변경 할인 이벤트, 이소 팔 상자 지급 이벤트. 어, 안 읽겠습니다. 예, 그냥 갈게요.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돌멩이 주는 거예요. 다음 이벤트 사, 영웅 랭킹 이벤트. 이벤트 기간 동안 영웅을 육성하시면 랭킹에 따라 보상을 드려요. 요번에는 스펙트럼이네요. 수정 보상인데, 하, 왜 그러냐. 음? 이런 거 할 때 랭킹 보상 할 거면 그냥 어, 선택권 캐릭터로 하자. 왜 하필 매생이냐. 맨날 매생만 존나 수정, 어? 보상 준다면서 맨날 매생이에요. 어? 그냥 선택권으로 합시다. 예. 다음 이벤트 다섯 번째, 릴레이 배틀 월드 오픈이랍니다. 지정된 영웅을 포함한 오 인의 팀을 만들어서 이벤트 기간 동안 배틀월드에 도전해보세요. 이 이벤트는 굉장히 오래됐죠. 배틀월드 이벤트 같은 경우에. 자, 일단 읽어보도록 합시다. 일단 주면은 팔콘, 그리고 태스크마스터, 스펙트럼, 블루마블인데 이게 좀 문제가 있어요. 처음에 팔콘이랑 태스크마스터 같은 경우에 코큐파 지금 보이십니까? 갑자기 이거 컨트롤 C 컨트롤 V로 붙여놓은 느낌? 봐봐. 선 삐져나왔어. 선이 삐져나왔어, 코큐바가. 그리고 여긴 또 선이 또 이게 또 안쪽에 들어가 있네? 얼마나 급했으면, 어? 이게 얼마나 급했으면 이렇게, 어? 했을까? 이게 원래는 제가 알기로는 여기 이게 타부상이고 이게 차정이었습니다. 차원의 정수. 그런데 갑자기 이제 유저들이 우와, 요번 배틀월드 진짜 해제다. 어? 야, 타부상을 오백 개씩이나? 오백 개 다 못 먹겠지만은 그래도 한, 그래도 아무리 못해도 백 개는 먹지 않을까? 이랬을 거예요. 근데 코스, 코스믹 큐 파편으로 바뀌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좀 이따가 얘기하도록 하고요. 다음은 이제 뭐 티어 투 고급 승급권인데 스펙트럼이야. 어, 포기하라는 얘기지. 어, 진짜 핵과금류 아니면 포기하라는 얘기고요. 블루마블 같은 경우에는 뭐 다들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암흑반물질, 암흑반물질이 필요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아까 전에 했던 얘기 계속할게요. 그렇다면 코스믹 큐 파편이 삼백 개, 어, 삼백 개가 아니라면 어떤 문제가 있느냐. 일단 코스믹 큐 파편이 일 등 보상인 경우에 이벤트 배틀월드 랭킹 보상의 가이드에 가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배틀월드 순위 보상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 위부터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일 위가 코스믹 큐 파면 삼백 개죠. 그런데 우리는 코스믹 큐 파편을 좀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은 별로 어 이럴 수 있어요. 분명히 코스믹 큐 파편이 중요하신 분들은 이 이벤트 정말 참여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아니신 분들도 있겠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 아래를 보시면 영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까지 타이탄 부품상자 백 개, 차원의 정수 백 개, 요런 식으로 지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꼭 퍼센트 안에 들어오시면 나쁘지 않다. 그래도 한 번이라도 하면은 타이탄 부품상자 스무 개, 그리고 차원의 정수 스무 개, 조금이라도 더 올라갈수록 좀 더 좋다는 얘기죠. 그래서 십 퍼센트에서 한 이십구 퍼센트 요, 요 정도는 현실성 좀 있지 않을까. 꼭 해두시기 바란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말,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속는 셈 치더라도 코큐파가 목적이 아니더라도 한 번씩 꼭 도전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뭐 타보상 이십 개, 평온의 정수 이십 개, 아무리 꼬랍이라도 어, 여기에서 챙겨가시는 게 있고, 나도 좀 어디 좀 어느 정도 싸움 좀 한다, 어디 가서 누구한테 안 밀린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십에서 한 삼십 퍼센트 사이만 해도 구십, 팔십이기 때문에 이거 정말 안타깝지 않, 어, 이거 정말 놓치기 아쉬운 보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디에서 안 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요거는 꼭 챙겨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거고요. 그리고 뭐 유니폼 시다권 뭐 이런 거는 뭐 우리가 얻을 리가 없지. 얻을 리가 없어. 뭐 스펙트럼이니까. 그래도 뭐 유니폼 경험치 칩을 얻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배틀월드에 좀 참여하시면 좋겠고, 강자 주는 <laughs> 암흑반물질 주는 거 같은 경우에도 어, 좀 참여를 하시면 뭐 백오십 개? 이건 좀 짜다. 이건 좀 짜네요. 솔직히 뭐 코스믹 큐브 파편 주는 데에선 타이탄 부상자가 워낙 귀하니까 어 뭐 이 정도 주는 것도 만족한다고 했는데, 암흑반물질은 이제 좀 개수를 좀 늘려야 되는 게 아닌가. 백오십 개 이거 누구 코에 붙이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건 좀, 어, 업데이트를 해줬으면 좋겠고, 뭐 픽인 뭐 이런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팔월 이벤트에서 사전 이벤트 토큰을 꼭 챙겼으면 좋겠고, 거기에다가 이제 연합 기부 상점에서 두 배 이벤트 했을 때 꼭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뭐 여유가 되시는 분들한테는요. 초보분들, 너무 초보, 극초보분들은 여기다가 막 백만 골씩 때려박는 건 좀 힘듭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자기가 골드를 하루에 삼백만, 사백만 이상 벌 수 있다라는 사람 한정 내에서는 이거 운용하시는 거 굉장히 좋-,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영웅 랭킹 이벤트는 쳐다도 보지 마시고, 릴레이 배틀월드 오픈 요거는 꼭 한 번씩은 참여하셔서 차원의 정수, 그리고 코큐파, 그리고 뭐 타이탄 부품 상자 요렇게는 좀 챙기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이거 한 번이라도 하면은 그래도 보상은 들어오잖아.